할렐루야. 3월 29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묵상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 음성에 우리가 반응하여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은혜의 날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144장 예수 나를 위하여 찬송드립니다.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때 세상 죄를 지시고 고초당하셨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십자가를 지심은 무슨 죄가 있나? 저 무지한 사람들 메시아 죽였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피와 같이 붉은 죄 없는 이가 없네. 십자가의 공로로 눈과 같이 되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름답다 예수여, 나의 좋은 친구, 예수 공로 아니면 영원 영벌 받네. 예수님, 예수님, 나의 죄 위하여 보배 피를 흘리니 죄인 받으소서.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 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채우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의 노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속죄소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 피로 행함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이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그의 집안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누구든지 회막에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 제단으로 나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제단 귀퉁이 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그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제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그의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겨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불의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고치고 싶은 습관이 있는데 아무리 노력해도 내 힘으로는 고쳐지지 않는 습관이 있으십니까? 내 의도와는 상관없이 먹는 것, 아니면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반응들, 혹은 스마트폰을 하다가 마음과 시간이 나도 모르게 빼앗기는 일 등 여러 가지가 있을 줄 압니다. 이런 습관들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자신의 행동을 만들어내죠. 그러면 죄와 연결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가 레위기 16장을 보면서 대속죄일에 관하여 말씀을 살펴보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제사장 아론이 속죄에 관한 제사를 드리는 규례에 관한 말씀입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하여 저들이 예배를 드릴 때 돕는 자였습니다. 그렇지만 섬기는 이 제사장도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제사장 자신과 자신의 집안을 위해서 속죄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했습니다.
이것이 해결되지 않으면 부지중의 죄를 짓고 정결 규례를 완벽하게 지킬 수 없는 사람이기에 부정함을 안고 성소에 출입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1년에 단 한 번 대속죄일에 이 기회를 통해서 하나님은 죄의 용서를 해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속죄 제물인 수송아지의 피를 지성소에 뿌리고 성소의 향단에 뿌리고 그리고 발라서 부정한 불순물은 제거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백성을 위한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서 염소를 잡아 피를 뿌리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그 수송아지의 피로 행함같이 속죄소 위와 앞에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위에다 뿌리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공의는 반드시 피로써 만족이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속죄소 앞에다 뿌리는 것은 지성소 전체의 그 모든 곳곳마다 성결의 장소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들의 모든 범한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정결하게 해야만 했습니다. 사람이 사는 집도 깨끗이 청소를 해야 누구든 들어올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물며 지성소는 하나님의 임재의 장소에 그 하나님의 방식대로 사람의 죄와 부정함을 씻어지고 그리고 나서야 들어올 수 있도록 규례를 제시하였습니다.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속죄 제사를 드릴 때까지 누구도 지성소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계명을 주시기 위해 모세가 홀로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그 아론과 아론의 자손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 지낼 수 있는 장소가 나눠졌어요. 그 장소를 침범하면 큰일 난다라는 것을 말씀하며 경계를 하게 했습니다. 여기 넘어오면 안 된다. 그러면 죽음을 맞이할 수도 있으니까 경고를 주게 된 것이죠. 제사장과 회막 안에 있는 제단인 그 귀퉁이 뿔들에도 피를 바르고 7번 뿌려서 이스라엘 자손의 제단을 성결하게 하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도 아사셀이라는 것이 등장을 하는데요. 지성소와 회막과 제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그렇게 마친 다음에 아론은 두 손으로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범한 죄를 거기다가 고백하게 한 다음에 죄를 머리에 얹어 놓습니다. 그러니까 안수라고는 하는데 그 모든 죄를 그 양에게, 염소에게 두게 하여서 그 염소가 미리 정해놓은 사람과 같이 광야로 멀리 갑니다. 즉 이스라엘 진영의 모든 죄를 있는 그 자리에서 가장 먼 곳으로 떠나보내는 것이죠. 죄가 염소를 타고 죄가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염소가 부리를 쥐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죄 접근하기 어려운 땅으로 저 멀리 광야에 놓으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본문이 끝이 나게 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에 대해서는 누구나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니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는 로마서 말씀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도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셨다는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죄의 결과인 죽음도 우리 손에 닿지 않도록 저 멀리 보내어 완전하게 죄가 떠나게 하셨습니다. 그동안 습관적으로 쌓여있던 죄, 묵혀있던 죄, 그 어떤 죄의 흔적조차 남김없이 깨끗하게 다 거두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다시 또 죄를 거두어 깨끗하게 하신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하나님 자녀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죄를 해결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과의 그 깊은 교제와 관계를 누릴 수 있게 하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면서 나뿐만이 아니라 우리 가족과 공동체를 구원하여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그 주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다 받으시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죄를 이기고 주님과 동행하여 우리를 죄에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의 인도를 기쁘게 받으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도록 주께서 말씀 주셨습니다. 말씀의 방식대로, 말씀이 가르치신 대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주님의 신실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경험을 다 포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주께서 일하실 것을 기대하며 우리를 구원하시고 사랑으로 돌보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죄인이라는 그 사실을 깨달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우리가 더 깊이 발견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주님이 아니면 해결할 수 없고 주님이 아니면 안 되는군요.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님을 간절히 구하며 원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많이 많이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를 더 거룩하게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일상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안에서 말씀의 인도하심을 기쁘게 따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내일 아침 밥상에서 뵙겠습니다.